25년 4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아침을 먹을 생각이 없고 그래서 책을 읽는 연습을 좀 하고 출근하기로 합니다. 지금 시각은 6시 39분입니다. 이제 처음부터 해야 될 <clears throat> 정신의 개벽, 정신의 개벽. 하루에 한 10분 정도 무엇을 하면서 목표지향적으로 하게 되면 노동이 됩니다. 목표지향적이 아닌 감각을 하면서 책을 읽기로 합니다. 먹고 마시고 충분하다. 충분했다. 이제 남아있는 생명의 시간들을 본질에 충실하기 위해서 봄나라 책 정신의 개벽. 봄나라 책은 1권에서부터 20권까지 1권 늘봄의 생활, 늘봄의 생활에서부터 10번째 책 정신의 개벽, 그리고 20권의 책이 만들어졌습니다. 봄나라는 유종열 선생님이 쓰신 책 20권의 책을 기반으로 수행, 구도의 길을 찾아가는 단체 모임입니다. 오늘부터 책을 읽어갑니다. 10번째 책에서부터 읽어갑니다. 봄나라 홈페이지의 그 낭독의 그 순서, 시간에 맞춰서 봄나라 책 10번째 책 정신의 개벽을 읽어갑니다. 우선 읽어가면서 그 목소리를 내 귀로 듣습니다. 인간개발 시리즈 완결편 4 제10권 정신의 개벽. 서문. 이중 나선구조로 쓰여진 책이 세상에 나오다. 봄나라에서 발행한 책이 모두 10권입니다. 1. 늘봄의 생활 2005년 6월 5일 발행. 2. 나는 봄이다. 고로 존재한다. 2007년 3월 2일 발행. 3. 나는 봄의 힘으로 산다. 2007년 11월 20일 발행. 4. 봄나는 어떻게 삶을 창조하고 운행하는가? 2008년 5월 20일 발행. 5. 봄나의 증득 2008년 9월 24일 발행. 6. 태양의 탄생 봄나라 2009년 5월 20일 발행. 7. 사람의 완성 2009년 12월 5일 발행. 8. 삶의 완성 2010년 7월 10일 발행. 9. 사랑의 완성 2010년 10월 15일 발행. 10. 정신의 개벽 2011년 5월 15일 발행.
저자 유종열은 나이 40이 되던 해인 1984년 삶의 괴로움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기존의 가르침에 의거하여 동서고금의 경전을 유시한 철학, 심리학 등의 도서를 약 1,000권을 독파하고 하라는 대로 수행을 하였으나 실패를 하여 그동안 안 해보았던 방법으로 독자적으로 몸 돌아봄을 시작하여 동정일여가 된 연후에 마음 돌아봄, 생각과 감정, 마음 돌아봄을 통하여 몽중일여가 된 연후에 안으로 파고들어가는 본격 돌아봄을 통하여 안으로 향하는 감각이 밖으로 향하는 생각을 이김으로써 정처 없이 살아가는 삶에서 자리를 잡아 좌뇌분이 생각 위주의 삶에서 우뇌분이 감각 위주의 삶으로 전환하여 정신의 광명을 깨달아 삶의 괴로움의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원화 유종열 선생님이 이 봄나라를 창시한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시작한 지 10년이 지난 1994년의 일이었습니다. 공부의 과정으로 말하면 1000권의 독서를 통하여 좌뇌를 개발하여 사유의 차원에 도달한 연후에 생각대에 억눌려 있던 감각을 일깨우고 개발하는 수순을 통하여 감각이 생각을 이기고 자리를 잡아 몸과 감각을 거느리고 다스리고 부리고 쓰는 정신의 자주력을 확립한 세월이었습니다. 그 이후 2003년 인터넷 카페에 글을 쓰는 계기로 만난 인연들과 공부하면서 하나하나 나온 것이 10권에 이르렀습니다. 봄나라 책은 학문이나 종교의 형식을 취하지 않고 일상적인 용어로 이중 나선구조로 된 글로 일관하여 글을 읽기만 하면 밖으로 향하던 의식이 안으로 향해지게 만들고 감각을 통하여 안으로 파고들어가면서 그 본 것을 생각으로 밖으로 표출하고 표출한 생각의 미진한 점에 입각하여 안으로 다시금 파고들어가도록 하여 입자적인 좌뇌와 파장적인 우뇌를 동시에 개발을 시켜 자연스럽게 의식의 향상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획기적이고 창조적인 책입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획기적이고 창조적인 책 의식을 개발하는 삶의 괴로움은 정신이 중심을 잡지 못하여 중력, 구심력이 없어 정처 없이 떠돌아다녀 밖으로 향하는 생각과 감정을 잡아돌려 다스리고 부리는 힘이 미약하여 생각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생각의 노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밖으로 나가는 생각의 힘을 다스리기 위해서 안으로 당기는 감각의 힘을 길러 구심력이 원심력을 이겨 하단전에 정신이 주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정신이 자리를 잡아 부동하여야 마음을 다스리고 몸을 다스릴 수 있어 마음병, 몸병을 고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공부 잘하고 일 잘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성 시대가 가고 감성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생각, 양이, 양 생각이 감각을 억누르던 의식구조를 타파하여 감성의 시대를 열려면 봄나라 책을 읽어 감각을 개발하는 길로 매진하여야 합니다. 단지 책을 읽기만 하면 됩니다. 생각 위주로 살던 번뇌망상에 시달려 괴로운 삶을 모면할 수가 없습니다. 생각 위주로 살면 번뇌망상에 시달려 괴로운 삶을 모면할 수가 없습니다. 감각 위주가 되면 정신이 차려져 마음의 고통과 몸의 아픔을 이길 수 있고 정신이 광명을 발하면 서기가 방광하여 사랑의 화신이 되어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리는 사람다운 사람이 됩니다. 봄나라 책에 인성교육의 요체가 있고 인간개발, 두뇌개발의 핵심이 있고 진정한 출세와 성공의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봄나라 책 10번째 책 정신의 개벽 서문을 오늘 아침에 낭독을 했습니다.
틈이 나고 시간이 날 때마다 집에서건 또는 사무소에서 이건 책을 낭독하자. 책을 낭독하면서 그 소리를 듣습니다. 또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내 표정을 빠지지 않고 자세히 봅니다. 내 지금 얼굴이 어떤 얼굴이냐? 내가 지금 어떤 상태냐? 지금까지 술 마시고 마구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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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대충 세상에 많은 지혜가 있습니다. 하지만 봄나라 책에서 얻는 지혜는 또한 특별합니다. 오늘부터 봄나라 책을 읽어갑니다. 그래서 봄나라 책 전체를 유튜브를 하면서 읽어간다. 시간이 있는 대로 하루에도 한 번, 두 번, 새벽에도 하고 또 낮에도 또한 사무소에 가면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됩니다. 내 표정이 어떠냐? 내 말소리를 내 귀로 듣습니다. 나는 <clears throat> 오늘은 봄나라 책 제10권, 봄나라 책 제10권. 봄나라 책 10번째 책, 정신의 개벽. 봄나라 책 읽기로 제목을 정해 봄나라 책 전체를 모두 낭독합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1일 아침 봄나라 책 읽기를 여기에서 마칩니다. 김포공항에 뜨고 내리는 비행기 소리가 요란합니다. 여기에서 마칩니다.